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길잡이 상따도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응답하라 시리즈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마치 드라마처럼 무려 칠 년이라는 기나긴 기다림 끝에 폭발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엠에스씨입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와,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지루하고 답답했던 박스권을 보세요. 그런데 바로 지금 이 칠 년 묵은 벽을 역대급 거래량으로 그냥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이건 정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상따도감님, 엠에스씨 듣도 보도 못한 회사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이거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하는 인생 종목인가요? 오늘 그 모든 궁금증을 상따도감과 함께 속 시원하게 파헤쳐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정체부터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엠에스씨 이름만 들으면 뭐하는 회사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쉽게 말해 K-푸드의 숨은 영웅 마법사 같은 회사입니다. 우리가 열광하는 불닭볶음면, 맛있는 소시지, 간편하게 먹는 덮밥 소스, 이런 음식들이 더 맛있고 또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핵심 재료를 만드는 곳이 바로 엠에스씨입니다. 씨제이, 대상 같은 우리나라 대표 식품 기업들이 모두 엠에스씨의 고객사죠. 그럼 왜 지금 엠에스씨가 이렇게 폭발하는 걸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바로 K-푸드 신드롬. 지금 전 세계가 한국 음식에 푹 빠져 있잖아요. 라면, 고추장, 냉동김밥이 불티나게 팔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K-푸드 수출이 늘어나면 당연히 뭐가 많이 필요해질까요? 네, 바로 엠에스씨가 만드는 식품 첨가물입니다. 이건 뭐 K-푸드가 잘 나갈수록 엠에스씨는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인 거죠. 게다가 이 회사 스케일이 다릅니다. 최근에 무려 천삼백육십억 원짜리 대규모 공장 투자를 결정했어요. 이건 앞으로 K-푸드 주문 폭발할 거니까 미리 준비해서 물량 다 대주겠다는 자신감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자, 펀더멘탈, 즉 회사의 기초 체력은 K-푸드라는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차트를 봐야겠죠. 다시 한번 보시죠. 이 월봉 차트, 칠 년간의 응축된 에너지가 한 번에 폭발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차트는 정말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차트예요. 한번 추세를 타면 무섭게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저항선이었던 구천오백 원은 이제 그 어떤 가격보다도 든든한 바닥, 즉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상따도감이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흥분은 금물, 원칙은 필수. 월봉 알에스아이 지표가 칠십팔을 넘었습니다. 이건 나 지금 너무 뜨거워요 하고 소리치는 것과 같아요. 즉, 단기적으로는 언제든지 가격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 아무 계획 없이 추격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내 마음고생 시작입니다. 자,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맞춤 투자 전략 명쾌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나는 화끈한 승부사, 공격적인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은 조정은 기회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칠 년 만에 뚫은 지붕인 구천오백 원 근처까지 주가가 건강한 조정을 보인다면 그 자리가 바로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분할로 모아가고 대신 구천 원이 깨지면 미련 없이 손절, 리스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둘째, 나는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안정적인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 뜨거운 열기가 식고 주가가 구천오백 원 위에서 단단하게 자리를 잡는 것을 우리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들어가도 충분합니다. 남들보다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마음 편하게 수익 내는 게 최고죠. 자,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엠에스씨, K-푸드 열풍과 대규모 투자라는 쌍끌이 엔진을 장착하고 칠 년의 잠에서 깨어난 종목입니다. 차트상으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고 있지만 단기 과열에 따른 변동성은 반드시 대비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전략 꼭 기억하셔서 흥분 매매가 아닌 계획적인 매매로 이번 큰 파도에 멋지게 올라타시길 바랍니다. 오늘 엠에스씨 분석이 여러분의 계좌에 빨간불을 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상 상따도감이었습니다. 면책 조항 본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인 분석 의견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